예, 이 시간에는 신뢰도와 타당도에 관하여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사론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신뢰도와 타당도인데, 신뢰도라고 하는 것과 이 타당도의 개념과 관련해서 다양한 것들이 있으니까 이것을 공부를 잘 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신뢰도라는 것이 뭐냐? reliability라고 하는 신뢰도라는 것은 동일 반복적으로 측정하여서 반복적으로 계속 측정하여서도 동일한 결과가 나오는 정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속 A 동그라미를 우리가 과녁을 이렇게 맞추었을 때 똑같이 10점 만점이 계속 이렇게 나왔을 때 그것을 우리는 신뢰도가 상당히 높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신뢰도의 종류는 이제 조사자, 관찰자나 평가자 간에 이제 신뢰도가 있고 재검사법이 있고 두 번 다시 검사했었을 때 똑같은 결과가 나오는 정도, 유사 양식을 사용하여서 신뢰도가 어느 정도 되는가. 그 다음에 내적 일관성이라는 것은 반문법으로 보통 많이 쓰죠. 쉽게 말해서 비슷한 질문을 두 개 그룹을 나누어서 이게 한번 측정하고 그 다음 측정하여서 그 문항 자체가 어느 정도 일정한 신뢰할 만한 그런 것인가 아닌가를 밝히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할 때에 크론바 알파 계수가 0.6 이상이면은 일반 사회과학에서 사용 가능하다 이렇게 보통 보십니다. 우리 과녁을 이게 중심을 봤을 때 이 과녁 중심 안에 여기가 이렇게 맞춰져야 되는데 최소한도로 여기 안으로 맞춰져야 되는데 이렇게 옆으로 퍼져 있으면은 한번 썼을 때는 여기, 한번 썼을 때는 여기, 한번 썼을 때는 여기 이렇게 하게 되게 되면 흩어져 있으면은 신뢰도가 좀 낮죠. 그러나 중심을 향해서 계속 이렇게 맞춰졌을 때는 동일한 결과가 나오는 정도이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계속해도 동일한 결과가 나오는 정도, 이것이 신뢰도잖아요. 해서 신뢰도가 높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clears throat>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인공위성을 이렇게 쏘아 올린다 라고 했을 때에 달의 정확한 위치에 계속 뭐 1년에 한 번씩 쏘아 올리든지 2년에 한 번씩 쏘아 올리든지 간에 정확한 위치에 달 어느 지점에 도달하도록 하는 것, 그것이 신뢰도다는 이야기죠. 대륙간 미사일을 쏘아 올린다든지 어쨌든 정확성이 있어야 되는 거죠. 동일한 원하는 반복적으로 실시하더라도 동일한 그 지점에서 맞출 수 있는 것, 그것이 이제 신뢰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뢰도와 타당도라고 하는 것은 이제 상당히 중요한 개념인데, 이 신뢰도는 상당히 동일한 그 지점을 향해서 계속 갔잖아요. 그래서 신뢰도는 높지만 타당한 것은 이 목표 지점을 벗어나 있는 것이죠. 계속 반복적으로 쏘아서 동일한 지점을 맞추는 것은 맞는데 신뢰도는 높지만 타당도는 상당히 낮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것은 약간 근처는 타당도도 낮고 신뢰도 낮은 그런 형태인 것이죠. 여 산발적으로 흩어져 있는 거죠. 목표 지점을 중심으로 해서 산발적으로 흩어져 있다는 차원에서 신뢰도가 낮고, 또 측정하고자 하는 것을 측정을 원래 이 지점인데 이 지점을 측정하지 못한다는 차원에 있어서 validity라고 하는 타당도가 상당히 낮다. 밑에 이것은 타당 신뢰도 1차적으로 계속 이 지점을 쏘니까 신뢰도는 높겠죠. 또한 측정하고자 하는 이 지점을 측정한다는 차원에서 신뢰도, 타당도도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신뢰도와 타당도의 관계를 외국 문헌에 보게 되게 되면 많이 나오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발적으로 흩어져 있어요. 이렇게 산발적으로 흩어졌지만 목표점 여기인데 벗어나 있던 목표점을 벗어나 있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타당도는 낮고, 하나 신뢰도의 차원에서 보게 되게 되면은 요 위에 몰려 있다라고 본다면 약간 높지만 그래도 요 지점을 몰려 있는 것이 아니라 흩어지기 때문에 신뢰도도 낮고 타당도도 낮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clears throat> 신뢰도라고 하는 것은 흩어지기 때문에 신뢰도가 좀 낮잖아요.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나 타당도는 이 지점을 향해서 간다라고 한 차원에서는 조금 높지만 그래도 타당도도 상당히 낮은 그러한 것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또 우리가 예를 하나 본다면 이것은 한 지점을 계속 맞춘다는 차원에서는 상당히 reliable 하는 것이죠. 신뢰할 만하죠. 하나 이 지점과 벗어나 있다는 차원에 있어서 타당도는 상당히 낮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지점은 <clears throat> 타당도와 신뢰도가 함께 높은 그런 것이죠. 그래서 이 지점을 향해서 계속 이렇게 반복적으로 그렇게 총을 쏘았을 때 이 지점이 계속 맞출 수 있는 이 신뢰도잖아요. 또 이 목표점을 벗어나지 않는다는 차원에서는 또 타당도도 높죠. 해서 타당도와 신뢰도가 함께 높은 지점이 이것이다. 그럼 이것을 왜 이렇게 이야기하느냐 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양적인 조사 SPSS를 하게 될 때에 가장 중요한 것은 측정하고자 하는 것을 측정해야 되잖아요. 측정하고자 하는 것을 측정하지 못하면은 신뢰하지 못하는 그러한 도구 같은 거. 이번에 코로나 사태 때문에 중국의 그 키트가 30%밖에 맞지 않더라. 또 50% 정도는 완전히 에러가 나더라. 그럼 신뢰할 수 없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반품이 일어난다는 이야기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조사했었을 때에 정확성 높은 그러한 도구나 기기를 사용해야 된다 라고 하는 차원에서 우리의 복지에 있어서는 예를 들어서 가장 많이 사용된 것이 이제 생활 만족이잖아요. 우울이나 생활 만족, 자긍심, 뭐 효능감, 뭐 이런 쪽으로 이야기를 보통 많이 하는데, 측정하고자 하는 만족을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어야 되겠죠. 아동의 만족이나 청소년의 만족이나 여성의 만족이나 노인의 만족이나 장애인의 만족이나 다문화 가족의 만족이나 뭐 다양한 사람 만족이 있을 테죠. 그러면 그 다양한 그 카테고리 안에 있는 만족들을 반드시 맞춰야 되는 거죠. 그러한 도구를 사용해야 된다는 거죠. 중요한 것은 우리가 위내시경을 우리가 왜 하느냐. <clears throat> 일반적으로 위내시경을 한다는 것은 진찰에서 청진기 가지고는 안 된다는 이야기죠. 정확한 것을 찾아보기 위해서 우리가 위내시경을 하잖아요. 그래서 위내시경을 해서 그 결과에 더 정밀한 것 같으면은 이제 CT나 MRI까지 넘어가야 되는 그러한 것이죠. 계속 정확하게 이제 들여다봐야 된다는 이야기죠. SPSS도 마찬가지라는 이야기입니다. 측정하고자 하는 것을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타당도라는 것이 뭐냐? 타당도라고 하는 것은 측정하고자 하는 것을 측정하는 정도가 타당도인데, 타당도는 종류가 이제 몇 가지 됩니다. 내용 타당도라는 것은 검사 문항 자체가 측정하고자 하는 것을 얼마나 잘 반영하고 있는가, 이 전문가의 판단인데, 이 내용 타당도에 관한 것은 전문가의 판단이기 때문에 최소한 그 분야의 박사학위 이상이나 전문 교수가 그것을 판단하기 때문에 학부에 있는 여러분들은 그분들이 만들어 놓은 그러한 조사 도구를 가져와서 이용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생활 만족도라든지 아니면 지역 결속력이라든지 효능감이라든지 우울 정도라든지 이런 것을 측정하는 도구가 있어요. 그것은 전문가들이 만들어 놨습니다. 그는 문항을 보는 순간에 아, 이것은 문항이 만족이나 우울을 측정하는 그러한 것이구나 알 수 있다는 이야기죠. 그 내용이라는 것도 더불어서 액면 드러난다는 차원에서는 액면이고 안면이라고 하는 그러한 타당도와 거의 비슷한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 준거 타당도라고 하는 것은 어떤 특정 준거와 얼마나 관련이 있는가. 다시 말해서 이 예언을 통하여서 적성검사를 통하여서 업무 추진력이 어느 정도 되겠는가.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또 생활 만족을 통하여서 학교 생활 만족을 통하여서 취업에 어느 정도의 그러한 효과를 드러내겠는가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제 준거 타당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나의 검사로 다른 검사를 얼마나 예측할 수 있는 예언 타당도, 동시 타당도라는 것은 해당 검사를 기존 있는 6개월이나 1년 전에 검사했던 것과 동시에 실시하여서 어느 정도 상관관계가 있는가, 이 상관관계라는 개념이 이제 SPSS에서 많이 등장하는데 상관관계 있는가를 보는 것이 동시 타당도다.
구성 타당도라고 하는 것은 이론 구성과 관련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검사가 이론적인 그러한 백그라운드와 함께 대부분의 모든 사회과학도 뭐 일반 인문이나 자연과학 다 그러겠지만 중요한 것은 이론적인 시각하고 그 다음에 그 나오는 개념과 이걸 구성하고 있는 측정하고자 하는 내용 자체가 얼마나 일치되는가, 그걸 이제 계속 보는 겁니다. 그 이론 구성을 이론적인 시각 자체를 계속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 것이 이제 사실은 학부나 일반적인 대학에서 해야 될 일이죠. 발달의 변화라든지 다른 검사와의 상관관계라든지 이 구성 타당도라는 것이 요인 분석은 조금 까다롭습니다만 이런 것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검사 문항 간의 상관관계가 높은 문항 뭐 이런 것들은 spss 요인 분석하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필요하면 그때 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렴 타당도는 이제 검사 결과가 얼마나 이론적으로 측정 가능하고 연결되어 있는가를 나타내는 것이다. 그 다음 실험적인 어떤 개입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제 이론적인 시각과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타당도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뭐냐? 클라이언트가 이제 어떤 대상이냐? 영유아냐? 아니면 장애인이냐? 노인이냐? 뭐 여성이냐? 다문화 가정이냐? 뭐 어떤 것이 이제 대상이 되는가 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거죠. 또 어떤 표본을 사용했는가? 중소도시에 있는 노인을 대상으로 했느냐? 아니면은 대도시에 있는 노인을 했느냐? 농촌에 있는 노인을 했느냐? 또 대학생도 대도시에 있는 노인 대학생을 했느냐? 아니면은 중소도시에 있는 대학생을 했는가? 뭐 다양한 어떤 형태의 그러한 표본들이 있겠죠. 남자를 했느냐, 여성을 했느냐, 1학년을 했느냐, 4학년을 했느냐. 그 다음에 어떤 준거를 사용했느냐, 어떤 기준을 따라서 사용했느냐. 쉽게 말해서 생활 만족이 어땠느냐, 아니면 우울 정도가 어땠느냐, 아니면 결속력이 어땠느냐, 뭐 다양한 이제 것을 가지고 연구하는 것이죠. 준거 타당도는 클라이언트 문제 파악이나 진로, 적성, 직업 상담, 직업 현장, 생활 만족에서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론적인 관점에 있어서. 그래서 준거 타당도가 낮다라고 하게 되면 효율성이 상당히 떨어진다고 보는 거죠. 또 준거 타당도는 클라이언트 문제 파악, 적성, 뭐 업무 추진, 효율, 뭐 이런 다양한 것들뿐만 아니라 클라이언트 관리, 뭐 이런 것들에도 상당히 영향을 끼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신뢰도라고 하는 것과 타당도라는 영어의 어떤 내용 개념을 해놓은 것이 있는데, validity라고 하는 것 자체는 측정의 어떤 정확성, 쉽게 말해 측정하고자 하는 걸 측정하느냐, reliability라고 하는 것은 반복적으로 해서 동일한 결과, consistency, 동일한 것이 계속 꾸준하게 나오는 동일성 정도를 이야기하는 것이다. 이 내용 자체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측정하고자 하는 것이, 측정하고자 했던 것이 문제의 그런 question이나 테스트의 측정을 하는 정도, 다시 말해 측정하고자 하는 것을 어느 정도 측정하느냐. 그렇게 하는 목적 자체는 <clears throat> 정확한 연구의 목적을 위하여서 그 척도가 정확한가 한 정도를 확보하기 위해서 또 확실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다.
예, 그 다음에 reliability라고 하는 것 자체, 신뢰도라고 하는 것 자체는 똑같은 반복적으로 시작했을 때 동일한 결과가 나오는 정도를 테스트하는 정도. 또 아까 이야기했습니다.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왜 그러느냐? 똑같은 그런 어떤 상황에서 똑같은 방법으로 측정해냈을 때에 도구가 똑같이 측정해낼 수 있는 정도를 평가하기 위한 것이다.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 위 내시경을 가지고 계속 측정했을 때에 위궤양이나 위암을 계속 정확하게 진단해낼 수 있는 정도인 것이죠. 아까 했던 그것이 잘못되게 되게 되면은 척도가 잘못되게 되게 되면 정확한 진단 자체를 못합니다. 마찬가지로 만족도라는 그러한 좋은 타당도를 가지고 있는 그것을 가지고 생활 만족을 측정해야 되고, 우울을 측정해야 되고, 지역 결속력을 측정해야 되고, 효능감을 측정해야 되고, 결혼 만족도라든지 학교생활 만족도라든지 뭐 다양한 분야에 있어서의 만족도를 측정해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타당도라고 하는 것은 치료자나 연구자가 자기가 원하는 방향, 쉽게 말해서 내가 A라는 방향을 원하면 A라는 것을 찾아내야 되고 B라는 방향을 한다면 B를 찾기 위한 그런 도구가 필요한 거죠. 위가 원하는 도구를 찾아내야 되고 그들이 원하는 것을 찾아내야 되는 겁니다. 그러한 방향 자체는 내가 원하는 것을 연구하는 목적에 따라서 각각 달라지는 거죠. 그것이 잘못되게 되게 되면 전혀 다 틀려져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론적인 백그라운드가 중요하고 연구의 목적이 상당히 중요하죠. 쉽게 말해서 학생을 연구하는데 노인을 대상하면 안 되겠죠. 가장 중요한 거. 노인의 생활 만족도를 연구하고 있는데 다문화 가정의 연구를 해가지고는 안 된단 말이죠. 예. 또 우울을 측정하고 있는데 신체 장애를 이렇게 측정해서는 안 되겠죠. 예, 심리적인 것을 측정하는데 신체, 어쨌든 내가 원하는 것이 심리적인 것이냐, 신체적인 것이냐, 노인이냐, 아동이냐, 영유아냐에 따라서 전혀 달라진다. 미국에 있어서 그 다음 I want for US Army잖아요. US Army는 미국 군인을 찾아야 되는 거지 않겠어요? 이게 타당도 핵심인 겁니다. 찾고자 하는 것을 찾아야 되는 거죠. 측정하고자 하는 것을 측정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필요한 군인이 필요한다면 특공대가 필요한 거죠. 특공대를 그 사람을 모집을 해야 됩니다. 타당도가 아주 높죠, 이것은. 따라서 타당도가 높느냐 안 높으냐는 것은 오랫동안 이론적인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따라서 기존에 있는 연구의 타당도 확보되어 있는 그런 연구의 생활 만족도나 아니면 우울이나 아니면 효능감, 자존심, 자긍심 뭐 이런 것을 연구해 놓은 그러한 예를 노인 치매 측정하는 도구 그런 것을 가지고 있어야만이 비로소 노인 치매를 측정하는 데에 필요하면 노인 측 치매에 필요한 연구에 그러한 question이 들어와야 되는 거죠. 싸움을 하는 군인이 좀 필요합니다. 싸움을 하는 군인이 필요하면 하는데 지금 현재 예? 손흥민 지금 팔이 부러진 손흥민 같은 축구 선수를 보내서는 안 되겠죠. 따라서 목표하는 지점이 정확하게 일치되어 있어야만이 연구 결과가 정확하게 드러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공대를 찾으면 내가 원하는 바 이 사람을 찾으면은 이 사람이 가야죠. 예, 이 사람을 가게 되게 되면 안 된다는 것이 타당도의 핵심적인 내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강의 마치겠습니다.